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테라S 프로그램에서 작업 생성, 삭제, 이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라S 아이콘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하단에 보시면 작업, 측량, 설정, 계산 메뉴가 있습니다. 각각의 하위 메뉴들이 쭉 있는데요. 작업 생성은 작업 클릭하시고 작업방 순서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신규 아이콘이 있는데요. 클릭을 하시고요. 자, 작업방 이름에다가 작업명을 입력하시는데, 자, 여기에는 한글, 영문, 특수문자, 숫자 모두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좌표계 설정을 할 건데요. 자, 좌표계 설정 오른쪽 점점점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자, 베셀 좌표, 그 다음에 GS80 좌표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현장에 맞는 좌표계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GS80 동부를 선택을 하고요. 네, 선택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승인 버튼을 누르시면 완료가 됩니다. 작업명, 좌표계 이렇게 설정이 끝나셨으면 마지막으로 네 버튼을 누르시면요, 작업이 생성이 됩니다. 한 번 더 작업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업방 아이콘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 밑에 신규 아이콘 있죠? 신규 아이콘을 눌러 주십니다. 자, 전에 있던 작업방에 있던 좌표계를 그대로 쓰시려면 지금 보시는 요 칸을 클릭을 하시고요. 새로운 좌표계를 설정하시려면 위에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전 영상처럼 그냥 좌표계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전에 만들었던 작업방과 같은 좌표계로 설정을 하고 작업방 이름을 입력을 하고요. 이번에는 한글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네를 누르면 작업이 생성이 됩니다.
작업 만드는 법은 다 배우셨고요. 이제 삭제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삭제하는 방법은 삭제하실 작업을 클릭을 하시고요. 하단에 삭제라는 버튼이 있어요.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작업이 삭제가 됩니다. 작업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작업을 선택하고 열기를 누르시면 그 작업이 열리고요. 그 작업 안에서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작업방 생성, 삭제, 이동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